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브랜드절 오만 원.
둘, 셋, 원어스!
원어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오늘 뮤직비디오도 같이 보고 재미난 에피소드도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Let's go!
뮤비 let's go!
Let's go! Let's go! 야!
어?
오.
엄마한테 자랑하고 있는 거죠?
네.
그쵸?
아니, 야, 이게 그때 이 당시에 이 당시 환웅이가 진짜 자기 번호를 치고 있었대 여기도.
아, 감독님한테 혼났잖아.
국제전화, 국제전화.
환웅아, 어, 니 번호 치면 안 돼, 니 번호 치지 마.
환웅아, 너무 치지 마!
생각보다 저희는 재밌게 찍었는데 굉장히 아련하게 나왔어요.
음, 당연하지.
어, 그 분위기랑 다르게.
아련한 장면인데. 아, 여기 대박이었지.
저희 발자국이 굉장히 많죠.
나 사실 나 저거 새 씨지인 줄 알았다?
어, 새 진짜 자연스럽게 잘 넣으셨다 이랬는데 진짜 갈매기.
해가 너무 뜨거워서.
어, 맞아요.
음.
아니, 내 귀 다 탔잖아. 부끄러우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진짜 탄 거야 그냥.
열, 어, 열에, 열에 익은 거.
탄 거, 익은 거야.
심지어 저희 부장님은 정수리가 타셨어.
아직까지 귀가 하얗다.
아, 오케이. 어, 귀 빨개다 근데.
어, 아, 귀 빨갛네, 이도 귀가.
어, 아니 봐봐.
저렇게 보니까 귀 빨갛다.
엄청 빨갛네. 어, 와,
이거 봐, 이, 이
눈이 엄청 빨개.
너무 빨간데?
귀 봐봐. 이 귀가 진짜 빨개.
와, 귀가 완전 가재랑 색이 똑같아.
입술에.
가자 그만.
아니 이런 거 너무 많이 언급하면 안 돼. 달님도 진짜 귀만 보신단 말이야.
<laughs> 야, 잠만.
이에 해당하는 가사였어?
자, 넘어갑시다.
어우. 어, 아, 여기 할 말 많죠. 저희가 바다가 나오는 씬도 있고 들판이 나오는 씬도 있잖아요.
응.
그리고 사막 세 군데가 다 같은 장소입니다.
맞아.
네 군, 네 군데야.
맞아.
절묘까지.
아, 맞아.
어?
아, 오해, 오해, 오해. 있어, 오해.
아, 냄새나!
야, 왜 그래? 자, 아, 자, 자,
냄새! 아, 뭐야 이게?
자, 일단 자, 숨, 숨 참아, 숨 참아.
아니!
넘어가자.
장난이야. 아니, 이거 아직 얘기를 안 했어. <laughs> 모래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얼굴, 눈, 온몸이 모래범벅이었는데 저는 진짜
눈을 못 떴지?
이게 사과를 먹으려고 한 입 베었는데 씹고 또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물에 싹 다 묻은 거야.
모래가 쌓여있어.
맞아.
그 순간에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이렇게 발자국 이렇게 찍어서 걸어다니잖아요. 모래가 이렇게 바람에 쓸리는 게 눈에 보여서 그게 없어져 버려.
순식간에 지워져.
그 정도였어.
Let's go!
몇 초죠?
진짜 너무 멋있다.
근데 문제가 이게 무섭던 게 뭐냐면 발바닥에 받칠 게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내가 저 오른팔을 버티고 있던 거야. 계속 안 떨어지게.
심지어 바람이 세가지고.
그럼 저 높은
어?
어디가? 어디가?
개인적으로 이 장면 굉장히 좋아하는데 혹시 이 장면 하면서 어떤 생각하셨나요?
이게 사실 되게 감정에 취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모래바람이 엄청 부는 거야.
아,
그래서 눈이 너무 아파서 눈을 가린 거야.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나왔어.
어,
대박 이 폼.
잘생겼다.
어, 이거 발자국에 대해서도 할 말 많잖아요? 그 몇 분 몇 초인지 말해주세요.
아니 이게 발자국이 이렇게 걷잖아. 근데 얘가 너무 가지런히 발자국이 이렇게 있는 거야.
왜냐, 내가 저렇게 서서 이렇게 눌렀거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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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로 움직여. 그래서 네 하면서 열심히.
아, 그지 원래 엄청 넓게 근데?
우와!
봤어 방금? 짱 잘생겼지?
누구 누구?
나?
아니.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발키리 이후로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발키리가
아, 발키리는 못 이기지.
야, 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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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자. 근데 턱이 여기부터 시작이야, 여기부터 시작이야.
들이 진짜 씨지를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씨지가 거의 없습니다.
잠깐.
잠만, 잠만. 이거 누구 손이게요?
서호 형 아니야?
자랑하려고?
아니 아니.
서호 형 아니야?
방길래요?
뿡?
그만 놀려.
약간 오늘부터 이서풍이야.
내 손 맞는데 이 모래가 진짜 너무 얇은 거야.
아 맞아.
너무 고와가지고 이게 아래로 떨어져야 되는데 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뿌리자마자 내 얼굴에 바람이 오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바람 안 불 때 하 이렇게
아 배경 봐.
와.
아, 이때가 진짜 되게 급하게 찍었던 게 해가 지고 있는데 빨리 지면 안 되니까 진짜 급하게 찍었잖아
맞아.
아 근데 지는 속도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우리.
원래 이 책장이 아니었잖아 우리 이 춤이.
빠르더라고.
여기를 아마 네이비 컬러 셔츠를 입고 군무를 찍고 나서 원래 거기서 촬영 종료였어.
맞아.
근데 해가 지는 게 또 너무 예쁜 거지. 그래서 감독님이 얘들아 옷 갈아입어 이래가지고 해질 때 그 아른아른한 예쁜 시간이 딱 십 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긴 진짜 그 조명 설치도 안 하고 진짜 오로지
야 근데 어.
맞아.
이 햇빛으로만 찍은 거예요.
아.
아 예쁘다.
아, 이거 궁금해하시는 투분들 전 계실 것 같아요.
환웅이 뒤돌았을 때네 하필.
이때 자연스럽게 막 포즈 취하면서 걸어, 그래 멋있게 해, 그래가지고 다들 막 뒤도 돌고, 저도 그래서 아 오케이 이런 느낌인 거지, 어 이런 느낌인 거지 캐치하고서 저도 딱 돌았어요.
이게 한 네 번째 씬이었을 거야. 그치, 네 번째 또.
근데 갑자기 감독님께서 환웅아 돌지 마, 앞으로 와 이러셔. 네 이러면서 바로 앞으로 오고.
여기가 제가 뛰어다녔던 데예요.
아 맞아.
네.
아 여기서 뛰어다녔다고?
와 진짜.
절벽 막 끝에서 떠, 뛰어다닌 게 아니라 그 이쪽으로 좀 가다 보면 이렇게
어.
아, 좀 넓, 넓긴 하지.
좀 넓, 넓으니까 이제 거기서 이렇게 좀 뛰어다녔는데 이사님께서 갑자기 서호야 뛰지 마! 이러셔가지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또 안 들려 막 아! 이러면서 뛰어다녔는데 <laughs>
나는 왜 서호 형이 뛰는 걸 알았냐면 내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내가 여기 밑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누가 이렇게 계속 뛰어다니는 거야. 뭔가 계속 뭐가 뛰어. 그래서 뭐지? 그 서호 형인 거야. 계속 아 이러면서 뛰어다니는.
뭐 셔츠 하나 입어가지고.
어!
뭐야 뭐야 뭐가 사라진 거지? 저 노란 건, 아 건이야?
아,
여기 보면 건희를 삭제하고 계신 거예요.
거의 타노스예요, 타노스.
<laughs>
유일한 씨지인 장면이 있는 게 뭐냐면
씨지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건희가 사라졌으면 좋겠다. <laughs>
어떤 의미, 어떤 의미? 이건 중요해,
의미가 뭔데?
이게
이건 중요해. 달님들도 아셔야 돼.
맞아, 이거 제일 중요해.
뮤비에서 다른 멤버들은 좀 꽃을 잡고 뭔가 감정의 해소가 되고 표정이 풀리고 막 미소를 띠는 씬이 있는데 저만 유일하게 웃고 있는 씬이 없어요.
그치, 그치.
이 분 오십팔 초에 사라졌는데 그럼 이제 뮤비 안 나와?
있는 건가요? <laughs>
아, 그 뒤에는 그 과거가 나와요. 오, 신기.
아 이제 잉크하는 거 나온다.
아! 몇 초야 몇 초야?
아 왜 멈추지 마.
아 이거 다 짚고 넘어가야 돼.
아 왜 멈추는데?
이게 내가 보기엔 이번 뮤비에서 제일 킬링 포인트인 것 같아.
이다 이 아마야.
그렇죠 그렇죠.
웃으면서 하늘을 보고 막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라 했었는데 절벽 높은 위에서 찍었잖아.
음.
근데 이게 해가 가까이 있으니까 눈이 너무 아픈 거야.
어. 눈 부셨어?
내가 처음에 이렇게 눈 감고 있다가 건학아 눈 떠, 이도야 눈 떠야지 눈 했는데 이렇게 뜨고 있다가 이렇게 찍힌 거야. 이게 지금
그럼 이 잉크는 의도한 게 아니다.
이거 의도하지 않았지.
아, 진짜 상큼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진짜 예뻤어.
어, 이거 이것도 골든타임이었지.
나 여기 좋아.
진짜 마지막 해질 때 진짜 오 분 전?
이게 진짜 마지막 촬영.
해지기 오 분 전?
이게 진짜 막 마지막 촬영.
그리고 여기 여기 얘들이 먹구름이었어요.
어 이거 구름
맞아.
비 올라고.
저기서 이제 굴 먹구름이 이렇게 오고 있었어.
음.
진짜 먹구름이었어.
그래서 이걸 찍고서 촬영 끝 수고하셨습니다. 와 하고서 가니까 막 비 올 것처럼
바로 비 왔어.
진짜 와.
와 난리 나고 진짜.
그래서 이, 이 장면이 다른 장소, 다른 씬보다 구름이 많은 이유가 그거예요.
맞아.
먹구름이 이렇게 몰려들고 있는데 노을빛 받아가지고 이게 진짜 예쁘게 보이더라고.
그게 구름에 빛이 번져가지고 굉장히 시적 표현 멋.
진짜 먹구름. 차키 차키야 저거.
원어스 뮤비 항상 있는 outro.
아, 나 이거 이 미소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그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오.
아.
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오.
지금까지 원어스였습니다.
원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